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샤프입니다. 자, 방금 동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안에 있는 기자재가 기본적인 기자재가 좀 손님께서 싫다고 해서 브러시리스로 박아 넘겼는데요. 17만 8천원짜리 브러시리스 메탈 슬리퍼 클러치랑 100A짜리 변속기, 그 다음에 2500kV예요. 2500kV인데요. 10대1 2500kV다 보니까 1대8 2500kV보다 좀 작습니다. 그렇지만 궁합이라는 게인데요. 딱 맞아요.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크게 하시고, 네. 속도가 장난 아니죠.
여기
서밋인가 투어링인가.
올라와서 찍으세요. 올라와서.
이게 스피드는 스피드로 좋다가 여기다 또 다시 락크랄링 이렇게 해주면 락크랄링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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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다시 락크랄링에서 다시 스피드로 띠용 띠용, 다시 착각 착각 착각. 자, 이렇게 다시 내리고 스피드 끝났으면 토크 끝나서 다시 스피드로 가시고요. 자, 안에 있는 기자재 볼까요? 자, 기자재 서보. 자, 뿅 뿅 뿅 뿅. 기자재가 노멀이 아닙니다. 자, 가깝게 보여야 되겠죠? 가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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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깝게. 그렇죠? 자, 보세요. 가깝게. 짜잔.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브러시리스 아시라에서 2500kV. 자, 발열도 없어요. 만져보세요. 발열이 없어요. 미직지근도 아니고 그냥 열이 없죠.
네.
보통 이렇게 달리면 기자재가 만약에 잘못되거나 기자 선택이 잘못되잖아요. 엄청난 열이 발생되는데 열도 안 나고요. 자, 변속기가 100A에 팍팍 밀어주고 있죠. 2500kV니까 힘이 좋죠. 4셀로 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차 바로 슈퍼 서밋. 여러분들 일반 서밋 가지고 있다면 이번 기회에 슈퍼 서밋 검색하시고요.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슈퍼 서밋 아니면은 알씨라이프 사이트에서 슈퍼 서밋 검색하시면 슈퍼 서밋의 기자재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서태지 패션 잊지 마시고요. 서태지 패션 잊지 마시고, 자, 어디? 알씨라이프. 자, 이런 기술은 어디밖에 없다? 알씨라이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형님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자신있게 주행하세요. 감사합니다. 일반 1대8 몬스터 다 잡고 다니는데, 예, 라크라울까지 잘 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슈퍼 서밋 오직 RC라이프에서만 판매합니다. 오케이. 디딘.